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
컨셉이 안 맞게 지금 작가가 간섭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방금 이걸로 내려치셨네요.
그렇군요.
<laughs>
정의의 심판.
<laughs>
뾰로롱.
성내동 클라쓰!
클라쓰! 안녕하세요.
깨로롱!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염요정, 네, 사회자 이도연입니다. 오!
<laughs> 이래야 되는구나. 네, 저는 레골라스이고 싶은 똘똘이 요정 정석률입니다.
오!
저는 국밥 요정 장윤진입니다.
와! 왜 국밥 요정이 무슨 의미일까요?
아, 국밥을 좋아해서 두 그릇씩 먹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국밥 요정으로는 흰색, 네, 이렇게 맞춰봤습니다.
아, 아,
네, 우리 오늘 나와주신 또 국밥 요정님이 우리 성내동 클라쓰 또 디자이너세요. 네, 아, 매주
와.
금손.
뭘 만드시는데, 그죠? 네, 썸네일, 네, 아, 그 썸네일이라고 그러죠.
썸네일. 네.
네.
아, 모르셨던 걸로.
<laughs>
자, 저희가 왜 요정이 되었을까요?
아, 오늘 나누는 책의 주제에 맞게 저희가 책을 찾아주는 요정이다, 이런 컨셉으로 한번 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네. 아, 네.
네.
탐탁치 않아 하시네요?
아니, 재밌습니다.
왜? <laughs> 네네.
<laughs> 저는 뭐든, 뭐든지 합니다.
예쁘죠?
나이 마흔 넘어가지고 하늘색을.
저,
네.
네, 그럼 목사님 간단하게 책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 살펴볼 책은 아까 또 누가 말했지만 영성에도 색깔이 있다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 다 다르다라는 의미고, 이 책에서 영성이라는 단어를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이라는 것으로 좀 좁혀서 정의하는 측면이 있는데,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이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 기질들 많이 아시죠? 뭐 엠비티아이도 있고 에니아그램도 있는데 거기에 다 기질들이 다 다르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거기에 맞게 우리가 하-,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훈련해 나가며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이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 색깔을 아홉 가지 색깔로, 어, 나누어서 영성의 아홉 가지 기질을 소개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자연주의 영성은 야외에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돼 있고, 감각주의 영성은 오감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리고 전통주의 영성은 의식과 상, 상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금욕주의 영성이 있는데 고독과 단순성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행동주의 영성이 있습니다. 참여와 대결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박애주의 영성이 있는데 이웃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열정주의 영성이 있는데 신비와 축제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묵상주의 영성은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지성주의 영성은 생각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국방 요정님께서 이 책을 읽으시면서 혹시 어떤 생각이나 어, 느낌이 어떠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들었던 생각은 이제 제가 언제 하나님을 만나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뻐했는지 그리고 그 방법을 좀 체계적으로 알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아, 이게 다 연결돼서 한 번씩은 경험을 해봤는데 그중에 어떤 게 좀 더 나와 맞았고 그게 어떻게 좀 더 나한테 강하게 다가왔는지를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 아홉 가지 기질로 나누잖아요. 우리 각자 어떤 기질인지 한번 좀 이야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아, 그 첫 번째로 강한 기질이 아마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렇게 또 강한 기질이 있을 텐데, 그 두 가지씩 한번 말하면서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뭐, 네.
저는 제일 점수가 <clears throat> 높게 나온 게 박애주의 영성이었고, 네, 그 다음 동점이 두 개가 나왔는데 전통주의 영성이랑 지성주의 영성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박애주의 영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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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구나.
네.
네.
저는 지성주의 영성하고 묵상주의 영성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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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도, 저는 일 번이 우리
어,
도연님이랑 똑같은데, 저도 일 번이 지성주의 영성이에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주의 영성이거든요.
어,
박애주의 영성 같은 경우에는 이웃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윤진님 같은 경우에는 어, 누군가에게 자신의 것을 내어주거나 또 섬김하거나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이런 걸 경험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 것이 더 깊어진다라는 의미이고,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성주의 영성에 대한 설명을 보면 생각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음,
그러니까 뭐 반드시 뭐 책이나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우리의 세-, 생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깊이 체험하고, 그리고 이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달을 때 이 지성주의 영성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하나님을 깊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는 거죠. 그 저는 두 번째는 이제 자연주의 영성인데 뭐라고 그랬죠? 두 번째가?
저는 묵상주의. 네.
묵상, 전통, 전통주의 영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과 의식, 뭐 이런 상징, 뭐 이런 걸 통해서 하는 거고, 뭐 규칙이나 규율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행하고 지킴으로써, 또는 뭐 어떤 그 뭐 초를 켜놓는다든가 이런 의식들 있잖아요.
전통. 음,
그런 의식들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 그런 것들이 좀 더 심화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묵상주의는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잠잠히 혼자서 깊이 묵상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한번 되새겨 봄으로써 그 하나님을 느껴, 느끼는 거죠.
음,
예, 그럴 때 이제 그 묵상주의 영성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행하고, 저는 이제 두 번째가 자연주의 영성인데, 이제 자연의 아름다움을 볼 때, 저 그렇거든요. 제가 여행을 되게 좋아해서 어, 잘 하나님이 잘 안 느껴지다가도 어떤 정말 아름다운 자연 앞에 딱 섰을 때 저도 모르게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좀 제 안에 이렇게 깊어지는 것을 많이 느낄 때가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제 두 번째는 이제 자연주의 영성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어, 이렇게 각자 다, 어, 뭐 비슷한 부분도 있고 다른 부분도 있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나는 요렇게 좀 적용해봤으면 좋겠다 하셨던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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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목사님께서 먼저 이 책을 많이 읽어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그 저는 지성주의 영성이 어쨌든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이제 생각이나 어떤 새로운 그 지적인 개념 이런 걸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분야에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 열심히 뭐 책도 읽고 그 다음에 제 머릿속에 있는 여러 개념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하고 그런 걸 이제 지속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자연주의 영성인데 제가 지금 두 번째를 잘 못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스트레스
아,
아, 아,
팍팍 받고 있습니다. 뾰로롱 이런 <laughs> 했는데 어쨌든 아, 우리 제가 이제 그런 훈련도 좀 필요하다고 저는 느꼈어요. 그러니까 힘들 때 좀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느끼는 경험도 최, 최근에 저한테는 좀 필요하겠다.
어,
이런 것을 이 책을 다시 읽으면서 좀 느꼈던 거고, 또 제가 부족한 것도 있어요.
어,
여기 행동주의 같은 경우는 제가 대단히 부족한 면인데 이 뭔가 어, 이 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개념을 좀 실천적으로 실천하고 이런 게 좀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뭐 부족해서 원래 저한테 잘 안 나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애써야 되겠다.
음,
이런 그런 적용들을 저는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혹시 국밥 요정님은? <laughs>
네. 어, 저는 어, 이제 약간 성격상 남 돕는 걸 좋아하는데,
네.
음,
그래서 이제 긍휼이랑 전통주의, 이게 점수가 높은 게 이제 이해가 됐거든요.
박애주의.
박애주, 아, 박애주의 맞아요.
<laughs>
네, 그랬는데, 어, 이거를 반- 반복하다 보니까 빨리 제가 소진될 때가 많았어요. 그럴 때마다 뭐가 문제일까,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한 저작년부터 어, 제가 대구에 있을 때 목사님이랑 같이 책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에 대한 그런 개념적인 부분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그걸 통해서 아, 하나님 이런 분이셨구나. 내가 정말 많이 몰랐구나. 그런 기쁨, 아는 기쁨이 생기니까 그게 다시 이제 행동으로 옮겨지고 또 거기서 또 예배를 드릴 때 또 기쁨이 되고 이게 같이 순환이 되더라고요.
음,
그런 게 네, 좋았고 이렇게 지성을 많이 어, 향하면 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책 많이 읽으세요. 우리 성내동 클라쓰 매주 보고 한 권씩, 한 권씩 매주 보고.
네네네네. 아, 아, 네, 이거, 어, 출연은 한 번만 하는 걸로. 네, 책은 읽겠지만.
예.
전 지성주의라고 했을 때 여기서 되게 좋았던 거는 성경책 잘 읽어라.
음, 음,
이렇게 좀 명확하게 교의학 책을 읽어라.
음,
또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일 년 정도 신학교 가보는 것도 괜찮다.
어, 네.
이렇게까지 권면하는 걸 보면서 되게 네.
네. 신학교 갔잖아요, 근데. 어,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되게 실제적인 권면이 있다. 그런 걸 생각을 했고, 또 하나는 너가 빠질 수 있는 위험한 요소들.
음,
그래서 너무 지적으로 추구를 하다 보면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진 관계없는 지적 추구가 있을 수 있다.
맞아요. 네네. 음, 음, 음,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얘기해 주니까 좀 저로서는 아, 이렇게 내가 앞으로 영성 생활을 지- 이어나가면 좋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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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성주의일 줄은 생각을 잘 못했는데, 의외로 지적이네. <laughs> 네.
뾰로롱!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바울에 적용해 볼 점을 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음, 네.
혹시 네, 말씀하실 거가.
어, 그래서 이걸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바울에 짧게 있긴 했지만, 있으면서, 아, 되게 목사님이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뭐 성경 공부, 이렇게 같이 교제하는 거, 그리고 이렇게 탐방을 간다든지 그런 걸 되게 다양하게 해놓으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모두 책에서 소개한 영성들을 잘
음,
음, 음, 네, 뭐, 그런 생각으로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치고, <laughs> 네.
경험할 수 있게 골고루 짜 놓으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아, <laughs> 네, 그래서 아, 우리가 잘 누려나가면 이 책의 걸 잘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네, 네.
음, 네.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칭찬해 주셔서.
음, 목사님 화이팅.
<laughs> 네, 네.
여기 보시면 중간에 그 각자 기질마다 자기 점수를 매겨서 내가 몇 점인지를 명확하게 이렇게 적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거를 빨리 해서 서로 서로 우리가 엠비티아이나 애니어그램만
음,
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영성 색깔을 같이 얘기해 본 것도 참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만나면 꼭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아, 너 지성주의자야? <laughs> 너 아유 행동주의자 이렇게.
<laughs>
아,
<laughs> 뾰로롱. 네, 오-
<laughs>
아, 오늘 정말 정말 쉽지 않네요.
네, 이거 한 번 하면 부끄러워요. 이거. 야, 너, 너도 좀 해.
부끄러움은
왜 안 해?
전 잘해요.
<laughs> 네.
네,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할 시간이 됐네요.
네, 아, 아쉬워요.
네. 네, 오늘 좀 이런 다양한 소품들이 있어서
네.
음, 네.
창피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너무
아,
녹화가.
좋았어요. 네, 앞으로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조회수 좀 올리게, 우리 실버 버튼, <laughs> 실버
음,
<laughs> 실버 버튼.
버튼. <laughs>
네, 어떻게 네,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즐거웠습니다.
네, 네.
네네.
요정님들 즐거우셨습니까?
아, 네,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음,
음, 음.
국밥 요정님부터 이제 사람으로 다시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제 하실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 마지막으로 할 말은 어, 이 책을 읽고 책 뒤에 나오는 저자의 말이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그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오.
그러나 만일 내가 불꽃처럼 이 주일간 혹은 불꽃처럼 십 년간 하나님을 섬긴 뒤 장기간 탈진해버린다면 인생에 좋은 청지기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지금은 안다.
음,
나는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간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싶다. 그러려면 내가 영적으로 재충전 받을 수 있는 길을 모색해야 한다. 네, 이 구절이 참 인상 깊어서 나누고 싶었습니다.
음. 어, 저는 어, 되게 그 어쨌든 젊은 시절에, 지금도 젊지만 <laughs> 어쨌든 젊은 시절에 말이 이상한데 <laughs> 어쨌든 어, 이십 대 후반 뭐 삼십 대 초반 요 정도의 나이에 이 책을 처음 읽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되게 어떤 면에서는 좀 충격적이고 와닿았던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좀 심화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저에게 어떤 면에서 처음 알려준 책이었고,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좀 서로의 다름을 좀 인정하는 게 저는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고린도전서나 이런 데도 보면 뭐 서로 은사가 다양하다고 나와 있듯이 영적 기질도 저는 다양하다는 데 대단히 동의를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한 공동체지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주면서 좀 서로의 다름에 대해서 또, 어, 높여주고 그리고 그것을 또 같이 북돋워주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만의 색깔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색깔이 다 있어요. 그 방법을 우리 이 책을 통해서 꼭 한번 찾아보셔서 어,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사님, 그러면은 다음 주 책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 책은 일단 백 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얇은 책입니다. 이제 다시 얇은 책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주기도와 하나님 나라라는 책인데 요즘 어, 가장 핫한 신학자 중에 한 명인 톰 나이트라는 사람, 모르, 모르는 분들 많겠지만 핫한 사람입니다. 우리 핫한 신학자 중에 한 명인 톰 나이트라는 사람이 주기도문에 대한 해설을 쓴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한번, 어, 좀 보고 그리고 한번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교회에 오시면 저기 삼 층 안쪽 방 새벽 이슬방에 어, 지금까지 있었던 책들 모두 한 권 한 권씩 다 꽂아 있을 겁니다.
네. 네. 음, 새벽 이슬방에.
네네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어, 가져가셨다가 다시 갖다 주시기만, 평생 소장만 안 해주시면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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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을 기약하면서 기대하면서 저희 이만 요정들은 사람들로 <laughs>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싫어, 싫어, 싫어. <laughs> 난 여정으로 있을 거야.
뾰로롱 한번 해주세요. 저희 도망갈게.
네네네.
<laughs> 안 돼,
뾰로롱!
성내동 <laughs> 가요.
가지마.
안녕.
안녕.